겉으로는 무심한 듯 보이는데 막상 가까워지면 누구보다 깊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ISTP 여자입니다. 혹시 주변에 가성비와 효율에 미친 시크한 고양이 같은 여자분 없으신가요? 남일에는 도통 관심이 없고 만사가 귀찮아 보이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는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는 여자 말이죠. 만약 내가 찍은 여자가 딱 이런 느낌이다 싶으면 당장 MBTI부터 물어보세요. 그 입에서 나 ISTP인데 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오늘 이 영상으로 그 여자를 꼬시는 모든 방법을 마스터하게 될 겁니다. 이런 여자들은 공략법을 모르면 차가운 철벽 앞에서 시간과 돈만 날리다가 카톡 차단 엔딩 맞이하기 딱 좋거든요. 하지만 이들의 본능과 효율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제대로 이해하면 그 어떤 유형보다 화끈하고 깔끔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남들이 철벽이라며 포기할 때 여러분은 그녀의 동굴 안으로 당당하게 입성하는 비결을 오늘 다 풀어드릴게요. 여기는 미쓰리의 공떡연구소입니다. 여자에 대해서 다 알려드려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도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이 영상을 만드는 데 커다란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ISTP 여자를 꼬시는데 가장 잔인하지만 확실한 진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이 여자들은 예선전, 즉 외모에서 탈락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마음의 입구를 봉쇄해버립니다. 마음이 착하면 된다. 성격이 좋으면 알아주겠지? 이런 소리는 ISTP한테는 안 통하는 소리예요. 그렇다고 무슨 연예인처럼 생겨야 한다는 건 아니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이들이 원하는 건 자기 주관이 확실한 스타일, 그리고 무엇보다 깔끔함과 세련미입니다. 어설프게 유행 따라 한다고 이것저것 걸치지 말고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핏을 찾으셔야 해요. 은근히 눈이 높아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보니까 손톱이나 구두 상태까지 신경 쓰셔야 합니다. 남들이 보기에 와, 저 사람 자기 관리 좀 하네 소리 나올 정도로 스스로를 가꿔야 해요. ISTP는 효율을 중시하기 때문에 자기 관리도 못하는 남자를 보면 가치 없다고 판단합니다. 거울 속에 당신이 그녀의 취향이라는 예선전에 합격해야 비로소 대화라는 본 게임의 티켓을 쥐는 겁니다. 그녀가 당신을 보고 어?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만 들게 해도 절반은 성공한 거예요. 스타일링에 자신 없으면 무조건 심플하게 가세요. 흰 셔츠에 핏 잘 맞는 슬랙스면 충분합니다. 향수도 너무 독한 거 쓰지 말고 은은한 비누향이나 우디 계열로 고급스러움을 한 스푼 얹으세요. 첫인상에서 이 남자는 다르다는 느낌을 못 주면 그 다음 기회는 영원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준비된 외모가 그녀의 철벽을 녹이는 첫 번째 열쇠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ISTP 여자들은 눈치가 거의 신급이라 남자들이 머리 굴리는 게 실시간으로 다 보입니다.
밀당을 한답시고 연락을 일부러 늦게 하거나 다른 여자가 있는 척 질투 유발을 한다. 그 순간 고양이 같은 그녀들은 아, 이 남자 피곤하고 짜증나네 하고 바로 당신을 인생에서 로그아웃 시킵니다. ISTP는 밀면 그대로 밀려나가고 당기면 그제야 어라 하고 돌아보는 아주 담백한 성격이에요. 계산기 두드리지 말고 그냥 당신이 그녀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아주 담백하게 하지만 확실하게 전달하세요. 오글거리는 멘트나 부담스러운 서사보다는 오늘 너 생각나서 연락했어 같은 직관적인 표현이 최고입니다. 이 여자들은 말보다 팩트를 중시하기 때문에 당신의 꾸준한 관심이 팩트라는 걸 증명해야 해요. 부담스럽게 들이대라는 게 아니라 당신의 호감을 숨기지 말고 정면으로 당당하게 보여주라는 뜻입니다. 간보는 남자를 세상에서 제일 경멸하는 게 바로 ISTP 여자라는 걸 명심하세요. 그녀가 철벽을 치는 것처럼 보여도 눈치 빠른 그녀는 이미 당신의 마음을 읽고 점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거짓말이나 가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솔직함이야말로 이들의 마음을 꿰뚫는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자신감 있게 당신의 매력을 어필하고 그녀의 반응을 살피며 서서히 거리를 좁혀나가세요. 솔직하고 당당하게 직진하는 남자만이 그녀의 닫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을 얻게 될 겁니다. 이 여자들은 세상에서 귀찮은 것과 의미 없는 것을 제일 싫어하는 종족입니다. 그냥 보고 싶어서 나올래? 라고 하면 열의 아홉은 집에서 넷플릭스 보겠다고 거절할 거예요. ISTP를 밖으로 끌어내려면 아주 정교하고 효율적인 명분이라는 낚싯바늘이 필요합니다. 그녀가 평소에 관심 있어 했던 취미나 정말 필요로 했던 정보를 미끼로 던지세요. 너 저번에 이거 사고 싶다며. 내가 싸게 파는데 알아냈는데 같이 가볼래? 같은 식 말입니다. 아니면 그녀가 환장하는 맛집 리스트를 가져와서 여기 예약 진짜 힘든데 내가 해냈다고 던지세요. 명분이 확실하면 그녀는 어차피 밥 먹어야 하는데 효율적이네 라고 생각하며 무거운 몸을 움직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만남이 아니라 그녀에게 어떤 형태로든 보상이 따르는 만남을 기획하셔야 해요. 그녀의 귀차니즘보다 당신이 제안하는 이득이 더 클 때 비로소 데이트라는 게 성사됩니다. 함께 있을 때도 구질구질한 감정 이야기보다는 재밌는 활동이나 유익한 대화로 채우세요. 만남 자체가 그녀에게 스트레스가 아니라 즐거운 휴식이 되어야 다음 만남이 보장됩니다. 그렇게 한두 번 밖으로 나오게 만들면 어느새 그녀의 귀차니즘 목록에서 당신은 예외가 될 거예요. 효율적인 남자가 그녀의 마음을 가장 빠르게 얻는다는 사실, 공떡연구소의 핵심 노하우입니다. ISTP 여자의 성격 중 가장 공략하기 좋은 지점이 바로 빚지고는 못 사는 결벽증입니다. 남한테 신세 지는 걸 죽기보다 싫어하기 때문에 무언가 도움을 받으면 무조건 갚아야 직성이 풀려요. 그녀가 업무적으로 곤란한 상황이거나 기계 고장 등으로 고생할 때 슬쩍 나타나 해결사가 되어주세요. 그녀가 고맙다고 인사를 하면 인사는 됐고 나중에 커피나 한 잔 사라고 아주 쿨하게 넘기는 겁니다. 그녀 머릿속에는 이제 아, 저 남자한테 커피 한 잔 빚졌네 라는 부채의식이 강력하게 남게 되죠. 이건 단순한 커피 한 잔이 아니라 당신과 다음에 만날 수밖에 없는 정당한 명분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다음 약속을 잡을 수 있고 그녀 입장에서도 빚을 갚는 거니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죠. 이런 식으로 사소한 신세를 계속 지게 만들면서 그녀와의 접점을 전략적으로 설계하세요. 다만 생색을 내거나 보상을 바라는 티를 내면 바로 도망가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툭 도와주고 사라지는 그 무심한 다정함에 ISTP는 환장하거든요. Give and take가 확실한 그녀들의 성향을 이용하면 데이트 신청이 세상에서 제일 쉬워집니다. 그녀의 마음속에 당신이라는 빚을 차곡차곡 쌓아두세요. 그게 결국 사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ISTP 여자와 좀 친해졌다고 해서 24시간 연락하고 매일 보려고 하면 망합니다. 이들에게 혼자만의 시간, 즉 동굴 타임은 휴대폰 충전기 같은 생존 필수 요소예요. 아무리 당신이 좋아도 혼자 멍하니 있거나 취미에 몰두하는 시간이 없으면 그녀들은 미쳐버립니다. 연락이 좀 늦는다고 왜 답장 안 해? 라거나 나 안 보고 싶어? 라고 보채는 순간 당신은 끝입니다. 그녀가 연락이 없으면 아, 지금 에너지 충전 중이구나 생각하고 당신도 당신 인생을 사세요. 집착하지 않고 거리를 둘 줄 아는 남자를 볼 때 ISTP 여자는 비로소 깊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천천히 답장해 쉬어 같은 멘트 한마디가 100마디 사랑 고백보다 훨씬 강력하게 박힙니다. 동굴에서 에너지를 꽉 채우고 나온 그녀는 반드시 먼저 당신을 찾게 되어 있으니까 조급해 마세요. 그녀의 독립성을 인정해주는 당신의 그 여유로운 모습이 그녀를 더 안달나게 만들 겁니다. 적당한 거리 유지가 오히려 그녀를 당신 곁으로 더 밀착하게 만드는 마법의 비결이에요. 그녀를 가두려 하지 말고 방목하세요. 그러면 그녀는 스스로 당신이라는 울타리로 들어올 겁니다. 자유를 주는 남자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는 게 바로 ISTP 여자의 반전 매력이거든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건 그녀들의 무뚝뚝함이 당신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ISTP는 원래 영혼 없는 빈말을 못하고 과한 리액션을 심각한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신나게 이야기하는데 아, 그래? 그렇구나 정도로 짧게 대답한다고 상처받지 마세요. 그녀가 당신과 대화를 이어가고 있고 당신의 제안에 응하고 있다면 그게 바로 호감의 증거입니다. 싫은 사람한테는 아예 대꾸도 안 하고 나 바빠. 한마디로 상황을 끝내버리는 냉정한 사람들이니까요. 말보다는 그녀가 당신을 위해 쓰는 시간, 그리고 무심하게 챙겨주는 행동 하나에 집중하세요. 그녀가 당신 앞에서 가끔 농담을 던지거나 본인의 약점을 보여준다면 그건 이미 다 준 겁니다. 표현이 서툰 그녀의 마음을 읽어주고 너 그런 면이 참 매력 있어 라고 툭 던져주면 게임 끝이에요. 무심한 척 하면서도 당신의 옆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다면 그 고양이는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말 한마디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녀의 행동 속에 숨겨진 진심을 볼 줄 아는 혜안을 가지세요. 확신을 가지는 순간 ISTP 여자는 당신 인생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정리할게요. ISTP 여자는 외모라는 예선을 통과한 뒤 명분 있는 접근과 완벽한 거리 유지만 잘하면 됩니다. 그녀의 효율적인 사고방식에 맞춰 당신이라는 가치 있는 존재를 확실하게 각인시키세요. 준비된 자만이 이 시크한 고양이를 품에 안고 뜨거운 밤을 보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요즘 영상만 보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 너무 많으세요. 치사하게 먹튀하지 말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듣고 안 누르시면 아마도 여복 없어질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이자 응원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댓글에 꼬시고 싶은 여자의 MBTI를 알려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미쓰리의 공떡연구소였습니다. 궁금한 건 댓글에 끝!